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추락퀴즈쇼가 벌써 삼 회차가 되었습니다. 사실 그 여태까지는 익숙한 분들이 나오셨는데요. 요번 회차에는 조금 특별하게 제가 캠 스트리머 분인 소우름님을 초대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소우름님. 안녕하세요.
나 등장.
네, 최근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우룹이고요. 게임하는 소우룹이에요.
최근에 뭐 하셨죠?
그리고 아, 그나마 게임하면서 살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방금 소개하신 거에 보시면요.
네.
높은 곳에서 떨어짐, 위신이나 가치 따위가 떨어짐, 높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진 행위를 말함, 폴 다운 하셨잖아요.
음. 네.
네.
저는 이미 바닥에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떨어질 데가 없어서 어디 한번 날 떨어뜨려 보세요.
<laughs>
예. 저는 잃을 것도 없고 떨어질 데도 없습니다.
아, 이미. 네. <laughs> 아무튼 최근 근황 얘기는 다 근황 토크는 전부 다 게임을 했다.
네.
뭐 별거 안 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오늘도 전지전능한 챗 지피티님한테 소우릎이 누구냐?
네, 맞습니다.
라고 한번 물어봤습니다.
음,
과연 뭐라고 했을지.
네.
소우릎에 대해서 알려줘. 소우릎은 대한민국의 프로게이머이자 스트리머입니다. 그는 주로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으로 유명하고요.
네.
본명은 한승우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칠일생이고요. 이제 에스케이티 티원 정글러로 활동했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한승우 씨.
아니, 전지전능한 거 맞나요?
<laughs>
엄마가 내 이름 바꾼 건가? 뭐지 이거?
티원에서 활동하셨다고. 제가 마침 티원 팬인데.
아, 제가 티원이라고요?
네.
아, 뭐 제가 모르는 다른 지구에서 뭐, 뭐 별일이 있었나 보네요.
<laughs> 네, 알겠...
하필 이 지구에서 걸려가지고 제가 서현석으로 살고 있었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한승우 씨.
아, 저로, 저 한숨으로 살아보고 싶네요.
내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본격적으로 추락 퀴즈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바로 첫 번째 질문 들어가도록 할게요.
예.
소우루님. 정상화라는 단어 아세요?
예. 아, 뭐 요즘 많이 쓰, 많이들 쓰니까.
네.
근데 정상화의 본 의미는 아는데 요즘 저 제대로 어떻게 쓰이는지 그 밈의 뭐 출처나 이런 건 잘 모릅니다.
음. 정, 요즘 정상화는 역시 신창섭, 팩트는 뭐뭐가 건강해지고 있다는 거임.
예.
이런 것처럼 메이플 스토리 밈이 유행 중인데요.
예.
소우름님은 지난 오월 넥슨으로부터 광고를 받아서 메이플 스토리 월드를 방송에서 플레이한 적 있으시죠?
아, 맞습니다.
<laughs> 그쵸? 신창섭님에게 돈을 받아서 메이플 광고를 진행한 메이플 홍보대사 소우름님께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현재 메이플 에이아이 음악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중인데요. 그 원인은 리부트 서버와 본 서버 유저들의 갈등입니다.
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메이플 스토리 리부트 본 서버 갈등의 잘못은 누구 때문일까요?
네. 음, 신창섭 씨가 누구죠, 근데?
<laughs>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뭐 하는 사람이에요?
아, 신창섭 씨 몰라요?
아, 그러니까 뭐, 메이플 스토리의 대장 같은 분인가요?
어, 디렉터입니다.
메이플 디렉터입니다.
메이플 스토리.
아, 그리고, 사- 잠깐만요. 사 번은 어떤 분이셨죠?
강원기 씨입니다.
원,
전 디렉터입니다.
아, 전 디렉터 은퇴하신 건가요?
네, 그쵸. 아니, 근데 광고 받아서 하셨는데 모르시나요?
승진하셨습니다. 맞아.
에?
광고를 받아서 광고하셨는데 디렉터 이름도 모르시나요?
아, 가- 음. 아, 저는 이제 그 메이플 스토리 월드를 했기 때문에, 예,
어, 음, 그래도 전신은
네.
음.
메이플인데.
일단은 제가 보, 보시, 저, 저 질문 보여주세요.
네, 네, 네. <laughs>
예. 아, 그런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일, 이 번은 소비자잖아요.
네. 아, 그쵸. 일, 이 번 소비자죠.
저는 이제 소비자의 잘못은 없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사 번 하겠습니다.
아, 사 번! 강원기 씨! 전 디렉터!
원기 씨가 그 전에 조져놔서 조져놓은 거 아니에요?
뭐?
조져놨으니까 은퇴를 했겠지. 안 조졌으면 은퇴를 안 했겠지? 맞지? 맞지? 난 잘 모르겠는데,
허.
아니, 잘했으면 하고 있겠지. 아니니까 자천된 거 아니에요?
아, 소우릎, 소우릎 강원기 못해서 자천됐다.
자, 자. 어. 원기
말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추리해봅니다.
씨는,
네. 추, 추론해봅니다. 그렇게. 저는 잘 모르니까.
어.
예.
원기 씨는, 네, 원기 씨는 승진하셨는데, 그럼 넥슨에서는 그 거의 부정부패로 그 승진을 시켜줬다?
아, 메이플 스토리 각성해라. 예.
저 바- 번복 가능한가요?
네.
<laughs>
그럼 삼 번 하겠습니다. 그럼 현재 하는 사람이 잘못했겠죠. 현재 일어난 문제니까.
아, 신창섭이 잘못했다.
아,
아,
뭐, 네, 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굳이, 굳이 고르자면, 네,
아, 굳이 고르자면 정상화의 신 신창섭이 모든 걸 건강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신창섭 잘못이다. 알겠습니다. 메이플 유저분들 잘 보고 계시죠? <laughs> 그렇습니다.
신창섭을 모욕해?
음, 신창섭이 잘못했다고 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잘했으면 난리 안 났겠죠. 네,
음, 잘했으면 난리 안 났다.
네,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보여드릴 사람은 모두 경북대학교를 다닌 사람들인데요.
네.
소우릎이 가장 존경하는 경북대인을 골라주세요.
아니, 뭐, 무아, 무아즈 자, 라자크? 이제 약간 테러리스트인가?
테러리스트 무아즈 라자크님은
김재규 씨는 그 영화의 모티브가 됐던 사람인가? 그거 뭐 들어봤는데 이거 그 저기 서울의 봄인가?
음, 음,
아니, 아, 아무튼 존경을 꼭 해야 <laughs> 되겠죠?
누굴 제일 존경하시는지? <laughs> 당연, 여기서는 꼭 답을 고르셔야 합니다.
골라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존경을 해야 된다고 하면 저는 무아즈 자 라자크를 존경하겠습니다.
예. 와, <laughs> 네, 왜, 왜냐?
왜냐? 어, 약간 외국인인데도 불구하고 한국의 경북대학교까지 와서 이 공부를 해 하는 그 열정 존경스럽네요. 그런데 테러를 테러 같은 걸 했겠어? 그렇진 않았을 것 같은데.
자, 자, 알겠습니다. 그 다음 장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자, 무아즈 라자크는 친탈레반이고요. 대구 이슬람 사원 건축 진행을 추진하고 있으신 분입니다. 경북대학교 컴퓨터공학학과 나오셔서 박사로 알고 있습니다. 아, 소우름님은 <laughs> 그러면은 이슬람 사원 건축 진행 동의하신다는 거네요? 르블레반이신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게 대답이 없는 걸
그렇게,
아,
보니까 긍정이신 것 같아요.
네, 맞는 것 같죠, 리아님.
네, 네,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긍정한 것 같아. 음, 그니까.
아유, 저 정치 잘 몰라요.
음.
근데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은 그러면 동문인데 살해했네요?
<laughs> 그게 무슨, 아, 뭐, 그, 그렇죠.
그쵸?
<laughs> 그, 그렇죠.
음, 그런 스토리가 또 있었네요. 많이 알아가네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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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문인데, 그,
아무튼 무아즈 자라, 라자크님 제가 잘 설득시켜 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연락이 되시나 가, 가보네?
야, 아, 야, 대구,
에, 이게
어.
어.
좀 나쁜 생각을 하고 계시네.
아,
예.
어.
대구도 저기 뭐야, 다, 우리가 남이가 다 친구구나.
네.
부산이랑 비슷하네.
음.
<laughs> 제가 좀 디엠, 디엠 보내겠습니다.
같은 경상도라서 연락되고 그러나 보다. <laughs>
꼭 디엠 보내고 결과 알려주세요.
예.
자, 무아즈 <laughs> 라자크님.
그러니까 몇 학번이지?
소우릎 씨가 디엠 보낸다고 <laughs> 하십니다. 같은 학교 동문이라고 하네요.
예.
꼭 디엠 받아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롤 자나떼 첫 시즌 경매가 있는 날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소우릎 선수가 이번 자나떼에는 정글 선수로 출전한 예정인데요.
네.
그렇다면 정글 라인업이 전부 전 프로게이머 출신이라 화제가 되고 있는 와중에 전 프로게이머 소울님은 우승할 자신이 혹시 있으신가요?
아, 물론이죠.
어, 물론이죠. 그렇다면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띄워주시면 됩니다. 위 선수 중 이번 자나떼에서 꼴등할 것 같은 선수는 누구인가요?
<laughs>
<laughs> 꼴등할 것 같은 선수 신랄하게 비판해주세요.
어, 일 등은 소름님이니까 어차피.
신랄하게 비판해주세요. 신랄하게.
응.
아, 이게 근데 팀이 짜지면 더 확실하게 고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아닌 상태에서 고르라고 하면
네. 그니까.
삼 번이요. 삼 번 플레임 고르겠습니다.
아, 삼 번.
네.
오케이. 삼 번 플레임님.
그러니까 팀이 안 짜진 상태에서 고르라면 플레임님이 제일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왜요?
음, 팀을 잘 조져서?
어?
<laughs>
분위기가 망친다 이런 뜻인가요?
아, 분위기를 망친다?
아니죠. 분위기보다는 게, 게임적, 아, 게임적으로 조질 확률이 가장 높지 않나, 이 세 분 중에서.
분위기를 창내는 창메이커다? 아, 개인적으로 조진다는 게 실력이 없어서?
상대적으로 실력이 낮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플레임님 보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소우름님이 꼴찌하실 것 같다고 하시네요. <laughs> 소우름님은 이기셔야겠죠?
플레임님이 제일 실력 안 좋다네요.
음, 플, 플레임님이 제일 실력이 별로라고 하시네요. 음, 소우름님 솔직한 마음 잘 들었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요것도 하나 물어보고 싶어요.
네.
이 선수가 팀에 있으면 꼴등할 것 같다.
아, 그렇게 되는구나.
내가 꼴등하게 되면 이 선수 탓이다. 생각하는 자나떼에서 절대, 절대, 절대 이 사람이랑은 절대 되기 싫은 선수.
난 이 사람이랑은 운동하기도 싫어.
난 이 사람이랑 진짜 막 상상도 하면 막 소름 막 돋아.
어.
<laughs> 진짜 싫어. 나 이 사람이랑 팀 너무 되기 싫어.
어. 하면 무조건 꼴등이야.
어.
삼 번 하겠습니다.
오케이, 삼 번. <clears throat> 소우르피, 자나떼 같은 팀 되기 절대 싫은 팀원. 소풍 언니님이라고 합니다. 절대 나를 뽑지
풍환이 원딜.
네,
말라고.
어.
뭐,
소풍님, 내일 그 경매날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절대 뽑지 말라고 하십니다.
네.
뽑으면은 어, 생각도 하기
상상도 하기 싫다.
빨리 넘, 빨리 넘겨주세요.
싫고 자나떼 끝날 때까지 타르코프 하신다고 하시네요.
빨리 넘겨주세요.
<laughs>
네. 혹시 그 얘에게 전달되면 안 돼요. 이 사실은.
그 얘기 전달되면 안 된다고요?
네.
다음 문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천십구 년 소울음님은 롤 커뮤니티에서 논란의 중심이 됐었습니다. 그건 바로 전 프로게이머 그리고 전년도까지 <laughs> 금화였던 소우루피 플레 이까지 강등됐는데 프로게이머였던 사람이 플래티넘이 되는 게 말이 돼?
네. 네. 네.
하면서 소우루피 방송에서 패작을 한다고 논란이 생겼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당시 소우룹 패작 논란이 발생한 이유 골라주세요.
시비 거는 같은 팀. 나만 보면 잘해지는 상대팀. 선청자. 개처 못한 소우릎.
이건 뭐 사 번이죠. 네.
어? 사 번이라고요?
어, 겸허히
네.
오 년 만에 인정하시는 거예요?
받아들이시는 건가요?
오늘만 인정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뭔가 좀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는 그런 게 있어요. 막 그랜드 마스터였다 이런 게 그랜드 마스터 아니었고 그 엠엠알, 엠엠알 버그였는데 그렇게 한 거 플래티넘 이까지 간 거는 제가 플래티넘 일까지 떨어지고 바로 방종했는데 방송 끄고도 했어요.
<laughs> 네. 네네.
제가 올려오려고. 근데 플래티넘 이까지 갔어요.
아.
멘탈이 나갔는지 제가. 그러니까 개처 못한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 잘못했죠 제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소울음님이 잘못했다고 하십니다. 자, 노여움을 다들 이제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소울음님 많이 반성하고 있다네요.
네.
자, 이번에 롤 자나떼가 열리게 됐죠.
네.
롤나떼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트위치, 치지직에서 이어지는 권위 있는 대회입니다. 그만큼 시청자들의 관심도도 높고 항상 화제를 몰고 다니는 대회인데요. 하지만 시청자들이 원하는 만큼 롤 자나떼가 자주 열리진 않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첫 롤 자나떼가 맞죠? 이번에?
네.
그러면은 시청자들이 보고 싶어하는 롤 자나떼 자주 열기 힘든 이유 뭐일 것 같나요? 골라주세요. <laughs>
자주 자주 여는 것 같은데? 아닌가? 보자.
이천이십삼 년 첫 자나떼입니다.
일 번이요.
네?
만약에 유튜브에서 자나떼가 굉장히
음.
잘 되는 컨텐츠였다면 자주 열렸죠.
어? 그러면은 네클리님이 잘못했다는 거네요?
그쵸? 오, 인챈트 이사니까.
<laughs>
네.
아, 아, 유튜브에서 자나떼가 백만 뷰씩 나왔으면은 스트리머들이 막 빌었을 텐데, 그쵸? 자나떼 제발 열어주세요.
그렇죠. 두 달에 한 번씩 열죠. 두 달.
어.
그요, 제발 나가게 해주세요.
네.
네클린 나와!
네클린 나와!
스트리머가 왜 배불렀습니까? 스트리머는 항상 배고파요.
네클린 나와!
똑바로 일해.
<laughs> 일 제대로 해!
네.
자, 네클린. 인챈트가 유튜브에서 자나떼를 유행 못하게 했다. 감이 없다.
네.
그러면 인챈트가 감이 없다는 뜻이네요. 네클림이 감이 없다.
아니, 뭐, 모두가 저 잘해, 잘하자.
<laughs> 뭐 맨날 모두가 잘하지.
네. 네.
<laughs>
나도, 저도 그렇고, 모두가 다 잘하자.
제가 좀 알려드려요?
소울음님이, 네, 소울음님이 그렇게 하시네요. 전달 부탁드립니다. 자, 벌써 마지막 문제인데요.
네. 아, 아쉽다.
마지막 보너스 문제입니다. 이거는 제가 대답을 하시면 커피를 다섯 개 더 쏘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꼭 대답을 안 하셔도 돼요.
아, 대답하도록 해볼게요.
네.
네, 어, 어, 그럼, 어, 어, 예, 알겠습니다.
커피 받으면 좋으니까.
대답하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네.
자, 랩시님은 여러 번의 자나떼에 출전해본 경험이 있으십니다.
예. 네.
선수로 나간 적도 있고 감독으로 나가신 적도 있습니다. 맞죠?
네.
그리고 자나떼에서 우승한 경험도 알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만큼 자나떼에서 좋은 추억이 많은 소우릎 선수에게 드리는 질문입니다.
네.
소우릎 선수의 역대 자나테 팀, 아, 자나떼 팀 중 꼭 다시 한번 모이고 싶은 팀 골라주세요. 소우릎님이 다시 한번 이 팀과 모이고 싶다.
꼭 한번 다시 만나고 싶다. 식사하고 싶다.
어.
아,
모이고 싶다. 롤을 하고 싶다.
유, 유찰투스요.
뭐요? <laughs> 유찰투스요?
어, 유찰투스요?
<laughs> 유찰투스 하신다고요?
네. 네, 뭐, 예.
진짜요?
왜요?
저도 솔직히 유찰투스 고를 줄 몰랐는데요.
정말요? 그,
아니, 뭐, 모여서 이제, 롤 하는 거니까. 롤 제일 잘해서 우승한 거 아니에요?
아, 그치.
저기가. 네.
우승했으니까.
예.
음, 네, 음, 아, 아, 알겠습니다. <laughs> 소우릎님.
음.
제가 나중에 방송 끝나고 비-, 기프트콘 열 개 보내드릴 테니까 시청자분들한테 나눠주세요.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시청자를 위해서.
예. 여러분, 제가 커피, 커피 벌어 왔어요.
아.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추락 퀴즈쇼 여기까지고 나와주신 보조 엠씨 니니아님, 소우릎님 감사합니다. 끝! 그러면은 그것도 궁금해요.
네.
오늘 자, 추락 퀴즈쇼 끝나고 모의 경매가 있을 예정이에요.
예.
자나떼가.
네.
팀 되고 싶은 사람 있어요 혹시? 소우릎님이 팀이 되고 싶으신 분.
팀이 되고 싶은 사람이요?
네.
드림팀이다.
어, 이 사람이랑은 꼭 팀하고
음.
꼭 있었으면 한다.
싶다.
응.
어, 그냥, 아까 얘기한 사람만 아니면.
<laughs>
<laughs>